だってあなたも見たでしょ。あの子、雲をちぎって遊ぶのよ。
어릴 때부터 부모에게 사이코패스 취급을 받으며 자란 여자는 자라서 킬러가 됩니다.
私が殺し屋の資格です。どんなやつでも1000万ね。
그녀는 한 남자의 의뢰를 받기 위해 사무실로 방문하는데
1億やる。俺を殺してみろ。
いいよ。
놀랍게도 남자는 흡혈귀였고 여자의 공격에도 모든 상처를 재생하며 목숨을 잃지 않았죠.
ハワイでマグマに使ってもぬるいだけだったし、アメリカのハリケーンも涼しいだけだった。
3500년을 살아온 남자는 세상의 모든 재밌는 일을 다 경험했고 이제는 삶이 너무나도 지루해 죽고 싶었던 것이었지만
ごめんなさい。
少しだけ面白かったし、許すよ。
의뢰를 실패한 여자는 집으로 돌아왔는데
こんなこと初めて。
이제껏 누구도 사이코패스였던 여자를 용서해주지 않았지만 남자만이 의뢰를 실패했음에도 여자를 용서해주었고 여자는 생전 처음 받아본 용서에 알 수 없는 감정을 느낍니다.
ユゲルさんのこと考えただけなのに胸が苦しい。
날이 밝고 여자는 다시 한번 남자를 찾아가 가슴이 아픈 이유를 묻지만
風邪だね。病院に行きなさい。
そっか、ありがとう。
남자의 말대로 병원에 간 여자는 지명수배 중이었기에 그대로 병원에 갇혀 경찰에게 포위되었는데
ユゲルさん、見てますか？風邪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私がユゲルさんに恋をしてるからだって。
그녀의 골 때리는 행동에 남자는 400년 만에 웃었고 그는 자신에게 웃음을 찾아준 여자를 살리기로 결심합니다. 병원에 도착했지만 여자의 상태는 심각했고 남자는 그녀에게 피를 주어 흡혈귀로 만들죠. 그렇게 200년이 지나고
うん。
もう食べないでって言ったのに。
何言ってんだ。お前も一緒に食うんだ。